반찬 너무 예쁘다.
우와. 야, 이미 냄새가 맛있는데? 짠! 우와.
이거 호주도 팔아요?
맛있어. 어, 너무 맛있겠는데?
미쳤다리.
야, 우와, 오우야.
뭐야.
자, 여러분들 놀라시죠? 저희 벗고 있는 게 이게 <laughs> 수영을 하고 와가지고 그런 거니까 네, 너무 네, 오해하지 마시고 제주도 이번 편은 맛집 컨텐츠입니다.
아이쿠. 아, 배고파요.
예. <laughs> 어, 지금
배고파요.
밥 주세요, 밥!
<laughs>
밥, 밥!
맞아. 바다 수영 힘들잖아.
그래 그래. 지금 저희가 이제 수영을 하고 와가지고 굉장히 공복 상태고 제주도 와서 아직 한 끼도 못 먹어서 진짜 많이 먹을 거거든요. 현지 사장이 추천하는 맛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딘가요?
어, 오늘 세 군데 맛집을 가볼 건데
아, 진짜요?
와, 많이 먹는다.
어, 그 친구가 하나하나 다 직접 먹어보고 거기서 베스트로 꼽은 데 위주로 갈 거라 어, 지도
어헐.
오, 기대된다.
위치랑 저희가 맛집 리뷰 같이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가보시죠. 가자. 청초수 물회입니다. 인테리어 되게 좋다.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어.
어, 너무 예쁘다.
오, 이런 나무 문이랑 이런 기본 인테리어를 좀 신경을 썼네. 여기 왜 데리고 온 거야? 여기 뭐가 유명해?
여기 몰라?
어, 뭐 되게 <laughs> 야, 야,
여기를 몰라? 여기 모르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 미안하다. 야,
저희 육지인이라서 잘 몰라요.
아니, 아니 속초 안 가봤어?
나 진짜 닭가, 닭가슴살밖에 몰라.
속초? 속초 안 가봤어? 아 그래.
어, 뭐 유명한데요?
속초 안 놀러 가봤어?
속초 가보긴 했는데.
속초 가면 무조건 가는 곳이야 여기. 어 근데 속초에 건물이 막 사 층짜리 건물이 통째로 물회집이야.
그래, 유명한데야? 어.
근데 대기가 막 삼백 팀이래.
와.
근데 이번에 제주도에 새로 오픈했거든.
<gasps> 아, 원래 이미 입증된 곳이네.
엄청 유명한 곳이지.
물회 팔아가지고 사 층 건물 할 정도면은 진짜 맛집인 것 같네.
어, 어, 엄청 유명해, 엄청 유명해.
어, 너무 근데 인테리어를 좀 신경 쓰신 게 느껴진다. 이런 메뉴판도 딱 봐도 비싸 보이는 거고.
고급져.
야, 뭐냐?
야, 맛있겠다.
야, 물회 일 인분에 이만 칠천 원 정도고, 근데 안에가 되게 많이 들어있네.
와, 뭐야?
와, 성게알 비빔밥 진짜 맛있겠다.
해삼
엄청
야,
전복.
어 맛있겠다.
먹어요, 먹어요.
야, 오징어 순대튀김 난 처음 봤어.
맛있겠다.
아니 되게 신선해 보여. 그림만 봐도 신선해 보여.
어, 어. 제일 맛있는 걸로 시켜줘.
네, 아 시킬까?
추천해주세요.
배 많이 고프세요?
어, 음.
네.
어, 저 배고파.
아,
저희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근데 우리 나 원래 그렇게 일 시켜 나는.
아, 왜 밥을 안 먹여? 아, 그래?
어. 원래 좀 배가 고플수록 일을 열심히 하는 거야. 원래 사람은 배가 불러봐 걔네들 일도 안 한단 말이야.
어.
이게 물회가 그냥 물회 아니냐? 똑같은 거 아니냐?
아, 먹어봐.
그래.
달라, 달라. 신선함이 달라.
아, 약간 헬스 기구 브랜드 차이 약간 그런 느낌인 건가?
근데 테크노짐이야, 이거.
어. 아, 그래 좋은 건데?
어, 좋은데?
어.
<laughs> 와, 미쳤다링.
오.
반찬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아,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그러게요. 진짜. 이렇게 정갈하게 나오네.
야. 아, 나 이거 너무 궁금해.
우리처럼 너무 예쁘게 나오네. 우와.
와, 오징어 순대튀김 이거 비주얼 미쳤는데?
와, 냄새가 미쳤어. 그니까.
냄새 진짜 미쳤다.
지금 완전 위가 난리 났어.
와.
와, 안에 육수가 있구나. 와!
우와.
너 진짜 배고프구나.
너무 맛있겠다.
근데 너 야, 색깔 미쳤는데?
너무 빨개요.
음.
아니, 이 얼음 아삭아삭하는 소리가 너무 좋아.
어, 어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시원하겠다.
<laughs> 너네
살짝 조금 더 녹아야지. 그때.
아, 진짜 비주얼은 인정.
미쳤다. 어, 일단 너무 잘 차린 밥상 너무 좋다.
비주얼 인정.
어, 너무 궁금해.
반 자를까요?
어. 우와.
오, 그, 아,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
녹는다, 녹아.
어, 안 잘라도 되겠다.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겠다.
어, 안 잘라도 돼, 안 잘라도 돼.
야, 그냥 먹자. 우와. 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진짜 바삭바삭 튀김 겉모습.
어.
소스가 있어요.
돈까스 소스인가? 그런 느낌.
설마.
먹어봐. 어때? 어때요?
어, 땅콩 소스 냄새.
땅콩.
그래, 먹어보자.
약간 달달한 땅콩 소스.
아, 미쳤다리.
음.
둘이 진격의 거인 같아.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야, 이거 진짜 레전드다.
너무 맛있어.
그냥 고로케 맛도 나고 오징어 순대 맛도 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당면이랑 고기랑 같이 있는 것 같아.
음. 야, 이건 서울에 팔면 좋겠다. 이건 진짜 레전드. 오면 꼭 드세요. 나 오징어 순대를 튀긴 것도 처음 봤어.
그러니까 원래는 막 그 전에다가 붙여가지고
음.
계란에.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먹는데 이거는 겉에를 완전 튀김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음. 물회 궁금해. 여기가 어떻게 보면 물회로 이제 성공한다니까 기본이 잘 돼야 이제 맛있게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지. 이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laughs> 진짜 리액션이다. 뭐냐?
진짜 시원해.
음!
어? 맛있나 보네. 그렇게 맛있다고? 에이, 오버하지 말고.
아니, 근데 제가 원래 물회를 좋아하거든요.
나도 물회 진짜 좋아해.
음, 나 진짜 좋아해.
그렇게 맛있어? 숙성회 같은 느낌이라 질기지도 않고 과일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배랑 뭐 이것저것 들어가고 좀 시원한 맛이 많이 납니다. 야, 이거 뭐냐?
와, 미쳤다.
성게알 비빔밥.
야, 성게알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이렇게
와, 조합이 좋네.
물에 한번 먹고 성게알비빔밥 먹고.
그다음에 튀김 하나 먹고.
음.
<laughs> 소면 하이라이트죠, 소면.
야, 야, 소면 미쳤다. 야, 소면 미쳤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비주얼 미쳤다. 우와, 거의 잘 먹네. 자, 배고프만 해, 물놀이 해가지고.
음.
맛있어?
아, 소면이다.
아, 너무 맛있어.
무조건.
물회 원래 자칫 잘못 먹으면은 초장 짠맛이 맛 나잖아.
진짜 약간 비리고.
이건 그게 아예 없어. 약간 초장 맛이 아니라 그냥 물회 국물 맛이 나.
해산물, 해산 없습니다.
Whenever you're lonely, just pick up the phone and call me. I'll be there.
야, 물에다 밥 말아 먹어 원래?
여기는 그렇더라? 잘 모르겠네.
오, 야,
역시 마무리는 탄수화물이지.
밥이랑 국수랑 회랑.
아우, 야, 좋다, 야.
If you get blue, I got
오, 맛있다.
괜찮지? 어.
찬 베이스에 밥이 들어가니까 밥이 바발바발 이렇게 움직여서 맛있네. 야, 너 맛집 리스트 다음 거 기대된다. <laughs> 다음은 뭐 먹냐?
다음에 고기 먹어야지. 제주도 왔는데.
아.
너 고깃집 사장인데 남의 고깃집 소개도 괜찮은 거야?
아이, 뭐 어때?
경쟁 상대를 인정할 정도면 진짜 맛집인가 본데?
아니, 근데 경쟁 상대라고 할 수가 없는 게 너무 멀어.
기대된다. 고깃집 사장이 추천하는 남의 고깃집.
I just wanna tell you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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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All of my friends say, girl, you better take care.
자, 제주도 두 번째 맛집. 제주도에 오면 또 먹어야 되는, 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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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여기는 그 고깃집을 제주도에서 이미 하고 있는 친구가 추천하는 <laughs> 집이기 때문에 그만큼 맛있다고 하는 곳이라 여기서 한번 식사를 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아, 너무 기대된다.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가자. 야, 여기 맛집인가 보다.
맛집이지.
오, 연탄으로 구워주네.
아, 이게 목살, 오겹살, 항정, 가브리가 여기 다 들어있는 거.
우와, 이런 것도 있네.
이 소스가 되게 맛있어.
이게 뭐야?
되게 한번 먹어봐. 소스가 되게 맛있어.
오,
목살, 오겹, 항정, 가브리 순으로 저희가 다 구워드리겠습니다.
네. 오, 진짜요? 오, 기대된다.
고기 질이 진짜 좋아 보여.
어, 근데 진짜 좋아 보인다. 이게 돼지, 흑돼지예요?
네, 흑돼지입니다.
제주산.
네, 제주산입니다.
와, 이건 뭐예요?
이건 톳이에요.
아, 이거 솥이에요?
톳으로 만든 와사비입니다.
우와, 솥 와사비래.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센스 너무 좋다. 어떻게 솥 와사비가 있지?
어때요?
오, 맛있어?
무슨 맛이에요?
야, 여기.
와사비랑 톤맛이야.
<laughs> 아이씨. 어떤데, 어떤데?
음!
와사비 톱 맛이야?
와사비랑 톤맛이야.
어. 야, 이미 냄새가 맛있는데?
샴페인 좋아하시나요?
아, 너무 좋아하죠.
다이아몬드라는 뜻을 가진 디아모르 샴페인입니다. 프랑스, 프랑스 샴페인.
와.
샴페인 따드리겠습니다.
네. 오. 오.
샴페인 또 흘러야 또 제맛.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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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저 안 흘리면 안 마시거든요. 아, 예. 아, 네, 루틴 아시네. 짠.
축하드립니다.
짠.
아, 좋다.
오. 어때? 너가 생각했을 때 임제랑 여기랑 비교해봤을 때?
아, 여기가 낫지.
왜냐면 저는 임제에서도 먹어봤는데 전 제주도에서 먹었던 고기 중에 임제에서 먹었던 게 제일 맛있었거든요. 아, 진짜 맛있어. 어, 그냥 친구라서 그런 게 아니라 거기 고기 진짜 맛있어. 다음,
다음에 가보자.
근데 미안한데 너넨 다음은 없어. 새로운 기수가 뽑혀가지고 미안해.
너무해. 얼. 따로 연락드릴게요. 그 연락처 주시면은 아, 네, 놀러 갈게요.
아, 연락 주세요. 예, 연락 주세요. 예.
다른 사람이랑 올게.
아, 그래, 그래.
<laughs>
<laughs>
아니, 좀 짤 것 같은데요, 근데?
아, 와, 와, 비주얼 미쳤는데?
짠.
짠.
과연 제주도 흑돼지 맛있어?
와.
근데 이게 엄청 부드럽고
음.
그래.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고.
지금 육즙 떨어진 거 보이시죠? 와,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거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야, 임제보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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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제, 임제만큼
잠깐만, 잠깐만, 잘 생각해봐.
따로 연락드릴게요.
맛있는데? 와, 아니, 쫄깃한 게 아니라 조금 부드럽고 특유의 돼지향이 하나도 안 나요. 어, 너무 맛있겠는데?
미쳤다리.
찌개 비주얼 뭐냐? 우와, 우와, 어우야, 어우야.
와, 엄청, 야, 여기 꽉 찼네요.
야, 두부 단백질.
만든 소스인데 이제 과일이랑 야채랑 같이 끓여서 만들었습니다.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맛있어. 어, 어, 리액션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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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왜, 왜, 진짜?
오, 오, 야, 진짜 맛있나 보다.
진짜?
너 표정이 좀 안 좋아진다.
야, 근데 진짜 개맛있어.
아, 진짜?
진짜로.
와.
이거 소스도 팔아요?
맛있어?
어, 네, 판매합니다.
어, 소스 판대 하나 사줘라.
야, 이 지갑이냐? <laughs>
진짜. 아, 진짜 먹어, 먹고 말해봐. 얘기가 달라질걸?
와.
여기 소스 미쳤어?
진짜 맛있지?
달콤 달짝지근한 맛인데 과일향도 살짝 나는데 파 맛도 나면서 약간 떡볶이 맛도 살짝 나요. 고기랑 너무 잘 어울리고 여기는 테마가 좀 소스랑 고기를 같이 먹는 거네. 이번에 찍어드린 건 뭐예요?
이거는 해물 간장이에요. 이제 제주산 해물만 가져다가 끓여서 만든 거라서
해물간장.
어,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색다르다.
음, 아니 하나의 고기로 소스를 다 다르게 먹으니까 맛이 되게 다양해진다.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와, 와사비를 이렇게 많이 올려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네, 부담스럽지 않아, 와사비가.
소스랑 와사비랑 해놓으니까 와사비의 매운맛이 많이 사라지고 고소한 맛만 났네.
너무 맛있다.
너무 고맙다, 야. 이렇게 맛있는 데 데리고 와준 거 진짜 너무 고맙다.
맛있지?
아, 미나리 제주산이라고 합니다. 예.
와.
근데 진짜 웃긴 게 혹시 된장찌개 많이 좋아하세요?
어. 왜 둘만 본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촬 촬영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그릇을 숨겨놨어. <laughs> 이게 어떻게 되려고?
양아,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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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 찍 찍고
야, 이거 어, 어떻게 된 거야?
양아치냐?
앞에 카메라가 있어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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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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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야, 내가 두부 좋아한다고 했지. 야, 지들 것만 처먹고 우리는 입이 아니고 똥구멍이냐?
아, 유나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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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자고로 맛집은 이 찌개류를 잘해야 되잖아.
해물 베이스여서 되게 시원해.
그러네.
어.
조개랑 이렇게 들어있는 베이스인데 생각보다 여기 이런 고깃집에 찌개 먹으러 오는 사람도 많아.
이모 소주요.
<laughs>
어.
근데 밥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 밥 먹고 싶어. 그러니까 밥 먹고
어, 어, 안 짜네. 나 이렇게 무자극적인 맛 좋아해.
버섯 제가 맛있게 한번 가니쉬 해드렸습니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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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대박.
네, 트러플 오일 한번 뿌려드렸고요.
미쳤다리.
후추랑 소금 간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대박이지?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
그러니까.
그쵸.
버섯을 어떻게 이렇게 고급지게 이렇게 만드냐?
트러플로.
음.
자, 항정살은 여기 제주도 이 젖에다 찍어 먹어야죠.
여기 원래 파스타가 되게 맛있는데 파스타가 없네.
우와, 야, 젖 찍어서 먹어봐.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어, 젖 찍어서 먹어봐.
제주도 전통 쌀로 만든 술입니다. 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
힘이 센 남자만 딸 수 있는데 이거 한번 따보시겠어요?
아, 전한, 전한.
아.
그 힘하면 불리지.
보여줘. 테토남 보여줘. 오, 좋아.
어, 그 정도 힘은 안 필요한 것 같은데.
어, 근육, 근육 너무 맛있었다.
진짜.
소주랑 약간 사케랑 사, 섞어놓은 느낌? 어, 되게 향기롭다.
음.
냄새 좋은데? 짠, 낭만.
좋아, 좋아.
근데 이거 이름이 야해.
왜요? 허벅이야, 허벅. 허벅?
이름이 야해.
허벅이 뭐야 하냐.
어?
꿀벅 정도 내야지. 꿀벅.
와.
어.
어.
와, 진짜 깔끔해.
아, 좋다.
우와. 나 이거 약간 사케 느낌이 나.
어, 맞아.
사케랑, 그치? 사케랑 소주랑, 아, 쌀 베이스라 그러네.
진짜 동치미야.
와, 이거 비주얼 깡패다.
미친, 미친 딸이.
와, 근데 소면이 여기서 직접 삶은 것 같다.
어, 잘 먹네. 아, 저 괜찮아요.
아, 뭐야?
네.
떨이야?
동치미 국수는 내 스타일 아니다.
아, 그래. 아쉽네.
좀 밋밋하네.
밋밋해.
음.
너 자극적인 거 안 좋아한다며. <laughs> 지금 어이가 없네.
제주도잖아. 자극의 도시 제주도. 범죄 저지른 밥알이 이게 나달로 다니네. 기름 때문에 밥알이 붙지가 않아.
음. 이거 하나도 건너가는.
야, 볶음밥이랑 좀 다르게 기름기가 좀 많아가지고 밥알이 따로 노는 맛?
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얘는 혼데 저는 제 스타일 아니야. 넌, 너네는 어때?
우리가 먹을게.
그래. 얘, 셋은 호고 저는 불호. 저는 고기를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맛집인가 보다.
아, 냄새.
냄새 미쳤는데?
이야.
저희는 제주도 세 번째 맛집, 여기는 선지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그래서 어제 저희가 술을 많이 마셨기 때문에 오늘은 해장 맛집으로 왔는데 여기가 유명한데요?
관광객들이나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건 아니고 보시다시피 다 도민 맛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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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음, 도민들이 많이 와 여기는.
여기 도민분들이 일하다가 점심시간에 오시는 그런 맛집 느낌이 확, 확 난다.
마늘하고 계란 같이 넣어서 드세요.
아, 이것도
네.
예, 예.
넣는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마늘을 이렇게 해가지고.
마늘은 먼저 맛을 봐.
어, 이거, 어.
응. 먼저 맛을 보고 그 다음에 넣어.
마늘이랑, 우와, 오우야.
뭐야.
덮어 덮어 이불로 덮어.
와, 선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
음.
고기도 들어가네.
콩나물이 해장에 좋잖아요. 콩나물 끝이. 뭔지 알죠? 와, 미친. 미쳤다리.
아, 진짜 맛있는데?
와.
아유.
우와.
쭉 내려가지.
어? 야, 내가 먹어본 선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마늘, 다진 마늘이 이게 킥포인트네. 음. 이 마늘을 여기다 넣으니까 맛이 확 풍부해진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와, 어머야, 어머야.
어우야.
와.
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약간 다 터진 것 같아.
네, 저도,
얘는 진짜 많이 먹어봤네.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와. 아, 국물이 가벼운 게 아니라 좀 걸쭉해요, 걸쭉. 찌개처럼. 어, 너무 맛있어요. 아, 마늘이 진짜 나는 킥포인트인 것 같아. 맛이 확 살아나네.
나는 개인적으로는 먹으면서 밥을 조금씩 마는 걸 좋아해. 왜냐면은 밥을 한 번에 말아버리면은 밥이 불기도 하고 이게 간이 안 맞아.
아, 그러네. 어.
맞아, 국물이 없어서.
어, 간이 안 맞아.
그러네. 얘는 밥을 조금씩 넣어서 먹네.
그러니까 국물 색깔이 딱
그러네.
그러네요.
좋잖아. 근데 여기는 지금
얘는
빨개.
허여멀건해졌잖아.
두껍다.
죽 같다.
똑같다고?
맛있어, 맛있어.
어, 아, 약간
근데 물론 이게 취향이라면 할 말은
발음 잘해줄래?
어.
없지만,
근데 원래 국밥이 살찌는 게 밥을 넣으면 뜨거운 물에 탄수화물이 그 밀도가 떨어져가지고 흡수가 빨라져서 그래.
꺼라.
아니 밥 먹는데 갑자기 먹으려고 그러는데 그걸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그래서 국밥을 먹을 때는 따로 먹는 게 좋은 게 맞다.
근데 이건 따라 먹을 수가 없다.
음.
무조건 말아야 돼.
어땠어요? 여기 맛집으로 추천할 만해?
근데 여자들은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봐봐, 얘 안 먹는 거 봐.
음. 음. 너는 약간 불호야?
아니요, 저 맛있었는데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들어가요.
음. 근데 왜 곱창이랑 대창, 막창 이런 거는 좋아하면서 이런 거는 잘 안 좋아하는 거야, 여자들은?
꺼먹으면은 바삭바삭하잖아.
그리고 뭔가 약간 남성향 음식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어, 저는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완뚝을 할 정도로 맛있었어가지고 여러분들 청초수 물회랑 두 번째로 고깃집, 고기장이라는 고깃집이랑 서진양 해장국 이렇게 세 군데를 갔는데 세 군데 다 맛있었고 굳이 한 군데를 뽑자고 하면 전 여기 해장국.
고기장.
저는 고기장.
고기장.
음.
거기 진짜 맛있어요.
고기장은 분위기도 좋고 서비스도 좋았고 일단 고기를 너무 잘 익혀주셨어요.
음, 음. 어, 제주도 오시면은 저희가 먹어봤던 맛집 세 군데도 한번 꼭 들려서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맛집 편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